안녕하세요, 오사카바입니다. 오늘은 오사카 츠루하시에 있는 복어 대게 전문점 코코후쿠에 왔습니다. 지난 겨울에 오사카에서 복어 요리를 즐겨 먹었는데 그 복어집들이 여름철엔 복어보다는 주로 하모와 게 요리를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. 들어가시죠. 단품으로도 판매를 하는데 이 집은 주로 코스 요리 위주의 가게입니다. 복어 코스, 하모 코스, 대게 코스가 있죠. 저는 미리 대게 풀코스로 전화 예약을 했었고 일 인당 가격은 구천팔백 엔입니다. 생맥주를 한 잔씩 주문하니까 오토시와 함께 나왔습니다. 갯장어 대게 전문점답게 부드럽게 익힌 하모 유비키, 가게에서 직접 만든 카니미소가 나왔습니다. 갯장어는 우메보시 소스와 스미소를 곁들였고 카니미소는 게 내장 특유의 진한 감칠맛이 뛰어납니다. 대게 사시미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런 갑각류를 썩 즐기진 않는 편인데 대게 사시미는 평소에 맛보기 어려운 메뉴라서 살짝 맛만 봤습니다. 달콤하고 부드럽네요. 대게 구이용 대게입니다. 굽는 게 아까울 정도로 신선하고 선명한 빛깔입니다. 그래도 코스에 포함된 요리니까 한번 구워봐야겠죠. 불판으로 올리겠습니다. 현지인들은 대게가 살짝 탈 정도로 굽는다는데 저희는 적당히 열이 가해지고 나면 바로 먹었습니다. 태우지 않고 먹어서 그런지 맛은 찐 대게와 거의 비슷했습니다. 폰즈 소스와 함께 대게 샤브샤브가 준비되었습니다. 맹물에 다시마, 이건 복어 샤브샤브를 먹을 때랑 똑같네요. 샤브샤브 부재료로는 대파, 배추, 당면, 미즈나, 연두부 등 다양한 채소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예전에는 물에 끓여 먹는 이런 채소를 정말 싫어했는데 나이가 드니까 이제는 이게 맛있습니다. 채소가 어느 정도 익으면 이 가게만의 특제 폰즈 소스에 찍어 먹습니다. 이 폰즈 소스가 처음에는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시큼하고 짜게 느껴집니다. 그런데 익은 재료들을 하나씩 담궈 먹을 때마다 육수가 폰즈랑 희석이 되면서 나중엔 간이 딱 맞는 국물처럼 변합니다. 그걸 마지막에 죽에 넣어 먹기도 하고 그래요.
제가 게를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까먹기가 불편해서입니다. 근데 이건 금방 끓인 게를 까먹어야 하니까 더 불편하네요. 샤브샤브용 게는 일행분들께 양보했습니다. 대신 채소랑 버섯을 실컷 먹었습니다. 대게 코스 요리의 마지막 요리는 죽입니다. 채소와 게의 맛이 우러난 육수에 밥과 계란 등을 넣고 끓여 먹는데 육수 자체가 맛있어서 죽 맛도 괜찮습니다. 지난 겨울 오사카에서 해산물 이자카야를 다니면서 세이코가니랑 즈와이가니를 자주 먹었습니다. 즈와이가니가 우리나라 대게라고 보시면 되는데 대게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풀코스 요리도 색다른 경험이 되실 겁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게 자체를 그리 좋아하지 않는 데다가 이렇게 한 가지 재료를 많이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여러 가지 메뉴를 조금씩 맛보는 걸 좋아하는데 그래서 오사카의 작은 이자카야나 타치노미야를 더 좋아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정말 지긋지긋한 이번 여름이 끝나고 또다시 찬바람이 불어오면 저는 이 대게보다는 오사카의 복어 요리를 즐기러 또 오고 싶네요.
すいません、出来上がりました。一応こちらがだし醤油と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